수요일에 만나는 시간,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순서입니다. 오늘도 고경대 작가와 함께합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난주에 제주 도심의 변화를 살펴봤는데 오늘도 이어서 보여주실 거죠?
네. 네, 오늘도 아주 제대로 된 도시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제주도에도 빌딩 숲이 많이 들어섰죠? 그 빌딩 숲을 보시겠습니다. 사진 보시죠.
와, 40년 전의 신제주 사진인데 뭔가 생경한 모습입니다.
그쵸? 제주 같은 느낌도 없고요.
네.
처음 이 사진들을 봤을 때 혹시 육지를 찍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왼쪽 사진 먼저 보시면 비닐하우스도 있고 집들도 보이고 건물도 보이는데 이제 개발을 막 시작하는 어느 도시 같았는데요. 이 두 사진이 필름에 바로 앞뒤에 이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오른쪽 사진 보시면 왜 또 저렇게 건물 하나를 크게 앵글로 잡으셨을까? 혹시 같은 육지 도심 아닌가 생각했어요. 그런데 자막에서 나갔지만 이곳은 1980년대 신제주 연동 모습이었습니다. 신제주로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한창 건물을 짓을 때 이곳을 아버지가 찍으셨더라고요. 사진을 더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진 보시죠.
사진 속의 모습은 지금 제주시 연동의 화려한 모습과 비교했을 때 너무 낯선데 이렇게 세 장을 보여주시는 이유가 있겠죠?
네, 이 세 컷이 필름에 연달아 있더라고요. 처음 이 사진들이 각각 다른 곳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 세 사진에 연결되는 건물들이 보이더라고요. 사진 보시면 가운데 사진에 있는 앞에 큰 건물 두 개가 각각 왼쪽 오른쪽 사진으로에도 보이던데요. 보이시나요? <laughs> 잘 알 수 있게 이 세 사진을 같은 곳을 찍어 표시해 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먼저 가운데 사진에 있는 두 건물과 같은 건물이 왼쪽 오른쪽 사진 그 원으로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이게 같은 건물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세 사진은 같은 곳에서 도시 전경을 툭툭툭 세 컷으로 찍은 것이었어요. 그런데 큰 원에 있는 건물을 확대해 보니까 여기 뉴 월드 호텔이라고 써 있었어요. 그걸로 봐서 혹시 그 제주시 연동에 있는 그 호텔 아닐까 이렇게 해서 다시 사진 보니까 또 그 호텔 위쪽으로 오름도 보이는 거예요. 이게 제주시 사진이구나. 그리고 또 신제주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이 사진을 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고 찍은 것 같았어요.
그렇다면 건너편의 높은 건물에서 찍은 게 아닐까 싶은데 지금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네요.
네.
지금 모습도 준비해 주셨죠?
예, 그 사진도 보시죠.
저는 건물 왼쪽에 안테나를 보고 방송국 근처인가 했는데 오른쪽 사진을 보니까 위치를 정확히 알겠네요. 드림타워가 생기기 전까지는 초고층을 자랑하는 호텔이 들어선 곳이잖아요. 그 옆에 오피스텔이었군요.
예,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신제주가 개발되면서 다양한 주거 형태가 이곳에 들어섰는데요. 아마도 아버지가 기록 차원에서 이것을 찍으셨던 것 같아요. 사진의 이 건물은 1980년대 말에 지은 제주 최초의 오피스텔이더라고요.
음.
그때가 뭐 한창 서울에서 오피스텔 건축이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제주에도 드디어 오피스텔이 들어섰는데요. 이제 지금 오피스텔의 원적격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박아름 아나운서가 말한 그 안테나탑 건물은 제주신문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주신문사가 북토초등학교 신장로에 있다가 연동 신시가지 개발과 함께 이곳으로 이사한 것이었어요.
음.
유일한 지방 언론으로 자부하던 이 신문사가 이곳에 있다가 또 지금 보시는 높은 건물로 바뀌었는데 이곳이 박 아나운서 말씀처럼 유명한 호텔이 들어섰고요. 그런데 그 옆 오피스텔은 30년이 지나도 그대로 저렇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 오피스텔 옥상에 올라가서 신제주를 제가 찍을 수 있었는데요. 먼저 지금의 사진을 보기 전에 옥상을 올라가서 찍게 해주신 오피스텔 관리사무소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laughs> 빌딩 숲 사진 보실까요?
네. 이곳은 80년대 기준으로 봤을 때도 최신식 건물이 즐비한 뉴타운이었을 텐데 세월이 지나 지금 더 번화해서 제주 최고의 도심으로 자리 잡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30년 사이 이곳이 그야말로 상전벽해가 되었죠. 왼쪽 사진의 왼쪽 끝에 보이는 숲이 연동 산무공원입니다. 그리고 멀리 보이는 오름이 민오름인데요. 지금은 보시면 빌딩에 가려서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저는 아직 남아있는, 그러니까 부시지 않고 남아있는 건물 두세 개 덕분에 겨우 어렵게 화각을 맞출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 지경 사진들을 파노라마로 길게 연결해서 비교해 봤는데요. 그 사진도 보시죠.
와, 정말 이추록 변한 거 보염수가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어이구, 아유, 제 유행어를 뺏겼습니다.
<laughs>
<laughs> 앞에 보셨던 이 지경의 세 사진을 파노라마처럼 이 지경 전체를 기록한 것이었는데요. 아버지가 찍는 특유의 방식이죠. 이 사진들을 보고 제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세 사진을 합쳐보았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 후반 연동 사진과 지금 이 지경을 파노라마로 위에서 아래로 같이 놓아봤는데요.
먼저 말씀드릴 거는 왼쪽에 보시면 아버지 사진의 넓은 공터에 비닐하우스가 있는 곳, 저곳은 지금은 옆에 높은 건물이 들어서서 막혀서 저 지경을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바로 맞은편에 있는 지금 모습만 맞춰서 찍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떤가요? 30년 전 이곳의 지금 모습으로 잘 보이시나요? 같은 곳인지 잘 모를 것 같아서 지금도 남아있는 건물을 위아래로 표시해봤습니다.
네.
그것으로 보시죠.
이렇게 건물이 남아 있어서 그나마 지금의 위치를 찾을 수가 있었네요.
네, 저렇게 건물이 있지 않았더라면 이 지경은 정말 찾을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또 보시면 30년 전 멀리 보였던 민오름은 지금 건물에 가려서 살짝만 보일 뿐이고요. 보시면 가운데 큰 원이 호텔이고요. 또 그 옆 건물이 있는데 이곳만이 지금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이곳 말고는 뭐 전후좌우가 다 바뀌었죠. 그런데 이 최근 뉴스를 들어보니까 지금 표시한 이 호텔 일대가 또 아파트 단지로 들어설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곳의 옛 모습은 찾을 수 없게 되겠죠. 이추록 변한 거 보연수가 정말 막 변했지예.
네, 막 변했수다.
<laughs>
<laughs> 저는 지금의 제주시 연동 모습만 알고 있는데 오늘 사진 통해서 이 지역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어서 참 뜻깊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변화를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 사진도 함께 보시죠.
네, 건물 옥상에서 연동 시가지 전경을 찍은 사진이 또 있었는데요. 1980년대 말 신제주 풍경입니다. 이 사진은 노형 로타리 쪽, 그러니까 서쪽을 바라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같은 곳으로 보이시나요? 예, 1970년대 말부터 신시가지로 개발된 연동은 관공서, 아파트, 사무용 건물 이런 것들이 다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개발되었는데요. 사진에서만 보면 1980년대 말에는 아직 땅하고 낮은 주택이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 보이는데 지금은 이곳이 다 건물숲으로 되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는 확장해서 노형까지 이제 시가지가 확장되었죠. 그나마 지금 이곳 모습을 맞춰 찍을 수 있었던 것은 저 삼거리에 이어지는 도로 덕분인데요. 30년 전에는 왕복 6차선이던 것이 왕복 8차선으로 바뀐 것 빼놓고는 거리는, 도로는 그대로 남아있어서 이 지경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사진 또 보시죠.
사진을 보니까 같은 곳에서 찍은 전경 같은데 지금은 높은 건물이 많이 생겼는데 왼쪽에서 유일하게 보이는 건물은 아마도 재원 아파트 같아요.
어휴, 잘하시네요. <laughs> 저희가 재원 3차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1979년에 입주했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사진을 찍을 당시에는 10년 정도 되었을 때 그 단지, 주택단지 주변 풍경이고요. 보시면 아직 개발 안 된 땅도 이렇게 보이는데요.
네.
그런데 지금은 다 가려서 빌딩 숲으로 파묻혔네요.
저 단지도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곳이 더 변하겠죠. 그 멀리 있는 민오름이나 남조선 오름이 거의 그냥 이곳의 변화를 묵묵히 지켜보고 있네요. 지금 이추룩 변한 것도 보염지에.
<laughs> 네, 오늘은 제주시 연동의 변화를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어떤 사진을 준비해 주셨죠?
이 지경을 찍은 사진인데요. 제가 따라하지 못한 사진입니다. 그 사진도 보시죠. 예, 저 뒤로 보이는 얼음 언저리는 남조선 오름으로 보이고요. 연동 신제주 안에 저렇게 주택단지를 일정하게 조성한 곳인데요. 아마 이게 대한항공 직원 숙소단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작년서부터 이곳을 개발한다고 아파트로 만든다고 다 없어졌어요. 공사 중이죠. 없어지기 전에 이 지경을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놓쳤습니다.
아쉽네요.
예, 혹시 이 주택단지가 없어지기 전에 이 지경을 찍은 사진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이 사진, 아버지 사진하고 나란히 변해가는 모습을 기록으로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락 꼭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재밌는 사진 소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